감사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셔서 신부님 강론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체성사를 통해 당신의 몸과 피를 우리에게 내어주심으로써 우리의 음식이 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순간 그분께서는 우리 안에서 생명의 원천이 되십니다. 지상의 음식이 우리의 몸에 생명의 원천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참으로 믿음으로써 그분께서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의 원천이 되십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음식이 되십니다. 한 학생이 선생님의 말을 들을 때 선생님의 가르침은 어떤 의미에서 그 학생의 지적인 음식이 됩니다. 그러나 결코 선생님 자신이 학생의 음식이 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당신 자신을 몸의 음식으로 주시겠다는 약속을 반복해서 하십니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를 아주 많이 반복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성체성사를 설명하실 때 유다인들이 당신의 말씀을 반대하면 할수록 더욱더 강철같이 당신 말씀을 되풀이하십니다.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음식을 받아들이게 하시려고 지독한 위험의 말씀도 오늘 복음에서 하시고 곧 놀라운 약속도 하십니다. 오늘 복음 6장 53절에 보면 이런 위험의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사람의 아들의 살을 먹지 않고 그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는 생명을 얻지 못한다 하고 위협을 하십니다. 생명을 얻지 못한다는 말은 이미 죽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약속의 말씀을 바로 이어서 주십니다. 그러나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나도 마지막 날에 그를 살릴 것이다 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몸과 피를 음식과 음료로 받아들이는 일을 삶과 죽음, 곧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의 문제로 받아들이도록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말씀을 듣는 사람의 충격을 잘 알고 계셨지만 할 수만 있다면 더욱더 강력하게 그 말씀을 되풀이하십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고 내 피는 참된 음료다.
신자 여러분, 예수님은 당신의 몸과 피를 우리 영혼의 음식으로 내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웃을 위해 무엇을 줄 수 있습니까? 나 자신을 내어줄 수 있습니까?